이동통신 삼 사는 KCTV제주방송과 컨소시엄을 이뤄 제주도와 우도 사이 약 삼 점 이삼 킬로미터 구간에 해저 광케이블 구축을 완료했다고 칠 일 밝혔습니다. 기존 통신 삼 사와 KCTV 제주방송은 마이크로웨이브 통신을 통해 우도의 통신 및 방송 서비스를 제공했으나 우도를 방문하는 관광객이 지속 증가하면서 늘어나는 통신 수요 대응을 위한 인프라 확충이 필요했습니다. 마이크로웨이브 통신이란 무선 통신 기술로 두 지점 간 대량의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전송하는 기술로 도서·산간 등 광케이블 매설이 어려운 지역에서 유선망을 대체하는 역할로 활용됩니다. 이에 SKT, KT, LG유플러스, KCTV 제주방송 사사는 이천이십 년 구월 컨소시엄 협약을 맺고 해저 케이블 설치를 위한 해양조사와 안전진단, 해역이용협의, 공유수면 점용 사용허가, 지역주민 소통 등을 진행해 이달 해저 광케이블 구축을 완료했습니다. 에스케이티는 이번 광케이블 준공을 통해 우도에 제공하는 오 세대 이동통신 및 사 세대 이동통신 서비스 용량을 확대하고 초고속 인터넷 서비스 기반을 마련하는 등 우도의 통신 수요에 대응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